티파 vs 마이. 에이. <laughs> 흔들린다. 원래 일편단심 마이였는데. 야옹이다님, 나도 마이로 정했다.
そろそろバレットの集金も終わってると思うけど、 どうする？
티파랑은 아직 사귄 지 얼마 안 됐어.
一度店に 戻る？
마이랑은 사귄 지 오래되고. 아, 나 개빡치네 진짜. 미친. 티파녀는, 아니 너는 네가 내비게이션 아니야 티파? 너 왜 나만 쫓아다녀? 얼굴만 예쁘면 다야?
<laughs> ニ ュース見た？
어, 또 다른 여자. 티파 전에 내가 좋아했던 여자.
する よね。あの人、思想が揺れてるっていうか、方がいいもの。
지금 티파 욕하는 거야? 제시가 지금 티파 견제하는 거야? 여자의 적은 여자라더니. <laughs> 다트 던지면 뭐 할 건데? 야! 저 되게 잘한 거 아니야 이거? 아씨, 지금 십 등이야?
さあ、悪いが席を外してくれ。身内だけでやりたいんでな。
헐.
後でね。
티파
ごめんね。今はみんなと話がしたいの。
따돌림 당하고 있네.
独立な、独立。
ああ、
契約が終わってせいぜいしただろう。邪魔が入った。続きは
大変だったよね。
이런 싸가지 없는 세스 새끼.
もう一年か。
뭐가 오는데? 어? 오! 오!
無事通過。
여기 어디야? 아, 오!
うわ、やっぱりクラウ ド。
맞다. 아까 밤에 오라 그랬지?
そろそろ来る気がしたんだ。
밤에 왜 오라 그랬어?
じゃ、それから特別なご褒美。
쉐클랑님, 안녕. 아까 이 여자애가 밤에 오!
の。分かったから離れてくれ。
오이씨, 깜짝이야. 키스하는 줄 알았네.
じゃあ、明日の夜来て。同居人たちみんな留守らしいから。
아, <laughs> 왜 이렇게 들이대는 거야, 전부.
離れたら来る？明日の夜。
진짜. 왜 이렇게 다 들이대는 거야? 여기선 쿨하게 해볼까요? 끈질기군. 졸라 들이대서 좋다.
おやすみ。
다시 문 열자.
この先は危険だ。
이 앞은 위험하다.
この先は危険だ。
아, 왜, 왜 위험한데?
この先は危険だ。
아, 내일 오라고 할 때 알았다고 할걸. 아, 아, 장착 안 하고 있었네? <laughs> 장착 안 하고 있었네, 망할. 어쩐지 약간, 약간 내가 지금까지 불리한 것처럼 느껴지더라.
さっきのタトゥ ーだよな。
아니, 왜 항상 내가 먼저 내려가는 거지?
え？え ーっと。
낭떠러 진짜 높은데, 여기?
우리 티파는 얼굴도 이쁜데 겁도 없어.
扉の 先が ジンか。
역시 그래야 내 여자친구답지. 응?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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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 아, <laughs>
あの 扉使ってないのかな。
아니 왜? 아니 내가 클라우드인 입장에서 티파가 방송 듣기
この通話を見た客のやつがいるとは思えない。
これじゃ 証明もできな いよね。
권하자고 하면 당연히 방송 오늘까지지. 조명 있는 대로 도대체 어떻게 가야 되는 걸까? 이렇게 많은 시청자 중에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베논방 시청자의 수준은 여기까지란 말인가? 내가 길을 못 찾을 정도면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게임에. 나보다 방향감각 더 안 좋은 사람들도 세상에 많을 텐데 게임에 약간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이게 파판 세븐이 요새 요번에 흥행에 실패한 큰 이유가 아닌가. 아니 이지 모드 하라며 나보고. 아, 나 킹받네? 지금 노멀 모드로 바꿔버린다. 노멀 됐어. 후회 안 하지 여러분? 야! 야 잠깐만! 클라우드 죽었어!
おい、欧州に 見
이거 말도 안 돼! 씨 맞다. 노멀 모드였지? 아 나 씨. 번갈아 죽으면서 깨기 때문에 봐봐, 나 지금 번갈아 죽고 있어.
俺は 助けねえからな。
번갈아 죽기 메타로 이 새끼 깬다. 어떻게든 깨면 장땡이야. 번갈아 죽기. 아이 씨발 끝났다.
くたばるわけにはいかない。
아이씨 끝났다. 끝났다. Limit 안 써지냐? Limit 써지지도 않는데 뭐 씨발 번갈아 죽기 메타로도 안 돼. 아 밑에 있네 저기. 참. 왜 자꾸 발이 치이네? 어? 잠깐만 이거 실화냐? 이거 교회잖아. 나 다시 돌아온 거 아니야? 아니 이, 인연이 아까 인연이 아까 자기 기다려달라 그래가지고 야! 네가 아까 혼자 건널 수 있으면서 못 건너가지고 돌아왔잖아 씨.
私、お姫様じゃないよ。
야! <laughs> 이런. 안 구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안 구해주고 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안 구해주면 얘 떨어지면서 엔딩 나와? <laughs>
飛べるか。
야, 이런 건 받아줘야지. 뛰면 밑에서 받아줘야지. 받아줘! 그렇지. <laughs> 그렇지. 좀, 네, 근데 티파랑은 다른 매력이 있네.
早くなるわね。
베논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